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4월 별자리, 사자자리 종합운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4월에 있을 변화와 흐름을 보겠습니다. 사자자리님들의 4월 행운의 컬러는 빨간 컬러입니다. 네, 빨간 컬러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사자자리님들의 생일은 7월 23일에서 8월 22일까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카드로는 행운 카드는 4월 한 달 감정적으로 치우쳐서 흐지부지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좋은 게 좋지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냉철하고 냉정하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렇게 판단을 해야지만 나에게도 좋고 어떤 상대방들에게도 어떤 비즈니스 모든 관계에서 흐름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행운의 메시지예요. 4월의 행운의 메시지는 감정에 치우쳐서 감정적으로 모든 거를 대하는 것보다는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판단을 하고 끊을 건 끊고 좋은 거는 가고 아닌 거는 냉정하게 끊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상대에게도 이롭다는 겁니다. 그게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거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로는 더 타워 카드입니다. 더 타워 카드는 아마 그 사자자리님들이 4월 한 달 직장이 됐던 가정이 됐던 뭐 사업이 됐던 아니면 대인관계가 됐던 어떤 흐름에서 내가 짜증이 많이 날 거예요. 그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 상대가 나에게 자꾸 실수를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내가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나서 저 타워를 내가 무너뜨려 버릴까, 이렇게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까, 대인관계 정리를 할까, 아니면 직장을 옮길까, 아니면 회사를 뭐 정리를 할까, 사업을 정리할까, 아니면 뭐 부부관계를 깨버릴까, 친구 간의 관계를 깰까 등등, 개인에게 어떤 그 적용이 되는 상황에서 어떤 거 정리를 하는 그런 하고 싶어하는, 예, 그런 겁니다. 하지만 이 더 타워 카드의 좋은 카드로 나왔으니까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지금 무너뜨리고 싶을 뿐이지만 이 타워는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요. 내 마음, 내 스스로 내가 좀 잘 컨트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자자리님들의 4월 변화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보겠습니다. 예, 첫 카드로 4월 한 달 그 나에게 주어진 일만 하시고, 주어진 일은 해야 되겠죠. 주어진 일 하고, 그리고 특별하게 어떤 큰 변화를 가지거나 어떤 사업의 확장, 이직, 어떤 변동, 그런 거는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가 해야 되는 주어진 일만 하고, 그리고 조용히 자기 발전, 자기 자아성찰, 취미 활동을 하시던지, 조용히 집에 들어와서 명상을 하시던지, 그래서 4월 한 달은 조용히 좀 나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4월을 조용히 시간 가는 거를 기다리는 게 좋은 흐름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4월 한 달은 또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대요. 예, 4월은 아마 일적인 건데요. 4월 한 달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굉장히 잘 하고 있어요. 예, 주부면 주부로서 아니면 일이면 일로서 완벽하게 내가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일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시키던가, 좀 자기 발전을 위해서 그 일을 좀 더 하고 있으면 그 일로 인해서 아마 차후에, 예, 가을이나 내년 봄쯤에 좋은 소식이 오신다고 하니까요. 네, 아마 4월에는 사자자리님들은 나 자신을 위한 투자, 예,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예, 4월이 되면 좋고, 또 일적인 것도 100% 잘 할 겁니다. 잘 하는데 거기에 대한 재정비, 예, 그런 거를 좀 더 하시면 좋다라고 합니다. Eight of Pentacle, 또 4월에 사자자리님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굉장히 성실하게 잘해서 이렇게 돈도 차곡차곡 모아놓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자자리님들은 4월에 내가 주어진 일, 나에게 지금 4월 한 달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완벽하게 잘 성실하게 해나가신다고 합니다. 사자자리님들이 굉장히 성실하신가 봐요. 그리고 4월 한 달 굉장히 성실하실 거래요. 네. Nine of Sword 카드는 심리적으로 내가 괜히 마음이 불안하다. 그리고 나에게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등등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예, 4월 한 달 사자자리님들이 괜히 마음이 불안할 수 있대요. 이건 알 수 없는 불안감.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불안한 일은 생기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불안해하지 마시고 내 마음이 불안하면 반대로 맞아, 불안한 일 안 생길 거야. 불안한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자꾸 내가 거기에 빠진다고 합니다. 내가 왜 했지? 내가 지치고 내가 지치고 반복되는 지침. 자꾸 무슨 지치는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요. 자꾸 지치고 지치고, 네, 지치는 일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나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거니까 무슨 일에 지치는 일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시면 돼요. 내가 자꾸 지치는 일이 뭐가 지치는지, 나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예, 나도 힘든데 왜 자꾸 다른 사람만 챙기고, 예, 내 아프고 슬프고 힘든 거는 남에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 누가 힘들고 아프고 속상하잖아요. 예, 그러면 그건 다 들어준답니다. 다 들어주고 챙겨주고 안아주고 하면서 정작 나의 슬픔, 아픔, 내 안의 소리는 들어주지 않는 거죠. 내 안에 리틀 이리스도 있거든요. 리틀 이리스가 울고 있어요. 내 안에 내 소리도 들어주고 내 안에 아픔, 내 안에 울림도 들어달라고 합니다. 사자자리님들은 4월 한 달 내 안에 울림, 내 안에 아픔, 내 안에 소리 들어달래요. 네. 왜냐하면 그동안 다른 사람들 많이 챙겼다는 거죠. 예, 이제 그만큼 챙겼으면 이제는 나 안에 리틀 이리스, 예, 챙기시래요. 그래서 이 카드는, Queen of Sword 카드는 지금 많이 이성적으로 냉철하고 냉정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사자자리님들께서. 그런데 더 냉정하래요. 네, 4월 한 달 지금 냉정하게 하고 계신다면 잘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더 냉정하시라고 합니다. 4월 한 달도 사자자리님들 더 냉정하고 냉철하고, 예, 그렇게 하시래요. 예, 아직은 감정적인 거에 치우칠 때 아니랍니다. 더 냉정하고 냉철해야지만이 나에게도 좋고, 예, 어떤 대상들에게도 좋은 4월 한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자자리님들 생일이 7월 23일에서 예, 8월 22일까지거든요. 예, 양력으로 하셔도 되고, 예, 그거는 옛날 이제 그 개개인마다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사자자리님들 4월 미리 보는 4월의 별자리 행운의 컬러 빨간 컬러이고요. 그리고 아까 이 좋은 카드로 지금 행운의 카드로 법카드 기명기고 아니면 아니고, 예, 감정에 치우쳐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좋은 게 좋지 뭐 유유보다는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기명기고 아니면 아니고 냉정하게, 예, 해야지만 나도 좋고 어떤 대인관계에서 어떤 상대들도 좋은 흐름이니까, 예, 4월은 아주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냉정한 판단이, 네, 좋은 겁니다. 그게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흐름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조언의 카드로는 타워 카드, 타워는 무너지지 않는다. 대인관계, 비즈니스, 어떤 사업, 어떤 친구, 부부, 연인 간의 관계들, 예, 정리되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화가 나서 정리하고 싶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타워는 무너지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자 자리님들 4월에 별자리 미리 지금 보는 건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의 화목, 예, 그리고 서로서로 조금 나 자신을 챙기고, 예, 지금 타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예, 서로서로 단점들 조금 보완해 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고요. 네, 가정의 화목, 건강 잘 챙기시는 네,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